성리 씨의 노래 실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자, 음악 주세요.
네.
자, 오픈 뮤직입니다. 예쁘게, 귀엽게.
이 춤 알죠, 성리 씨는? <laughs>
그 다음에 그렇죠. 자, 가보겠습니다.
아, 역시!
오, 좋아, 좋아.
아, 춤을 잘 추니까.
이게 계속 이거 봐야 되나?
예.
<laughs> 자, 트로트의 카멜레온 성리 씨의 노래 실력을 알아봅니다.
이야, 멋있네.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챌린지!
챌린지! 우후! 야, 지금 뭐 유튜브 댓글도 엄청 달리고 있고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네.
성리 씨가 나훈아 선생님이 롤모델이다 했기 때문에 나훈아 선생님 노래 한 곡 불러달라 이런 요청이
예.
아하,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테스 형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테스 형 받고 갑니다.
요즘.
깔끔하다.
알겠습니다.
깔끔하다.
갑니다.
소크라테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와 하트 불러주세요.
자, 테스 형 준비됐죠? 음악 주세요.
자, 과연 성리표 소크라테스 테스 형은 어떻게 될지.
어떻게 소환할지.
헤이,
어쩌다가 한바탕
잘한다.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 좋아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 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스형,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왜 안 불러요? 좋은데.
약간 뒤를 위해서 좀 더
아,
아, 목을 아끼는
아끼려고.
아,
네, 좀 더 아끼려고.
거구나.
조절하고
아니 근데
아, 저희는 빠져가지고.
있습니다.
노래를 이렇게 듣다가
예.
예.
이렇게 쳐다보면 미소년이 노래를 부르고 있어서 깜짝깜짝 놀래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당황스러워요.
깜짝
잘생기니까.
야,
놀랐어요.
아닙니다.
아, 예.
그래서 성리 씨가 또 발라드 가수로 활동하셨기 때문에
네.
네.
좋아하는 발라드를 한 곡 불러줬으면 좋겠다는 요청이 또
아하.
아, 발라드
들어왔어요.
네네.
좋죠.
어떤 곡 한 곡 갈까요, 성리 씨?
이번엔 그러면 김광석 선배님, 네, 너무
어?
어떤 곡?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어요.
아유, 진짜.
아, 갑니다, 여러분.
네, 제가 오늘을 위해서 조금 준비했는데
아,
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랬구나. 여러분들 좋아요와 하트 울트라 톡톡으로 남겨주세요.
네.
성리 씨의 발라드 한 곡 갑니다.
지금 버퍼링이 굉장히 많이 생긴대요.
아,
아, 진짜요?
이게 워낙 많이 접속해서
아,
네, 많은
유튜브 쪽에서 지금 버퍼링이 많이
너무 많이 접속을 해서?
분들이 그 정도로, 그
생긴대요.
와.
네.
그럼 이거 하트는 뭐
정도입니다.
큰일 났네.
나중에 세나 마나 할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사실은.
그러니까.
세보나
왜냐면
아닐 것 같은데.
마나.
울트라 카톡으로 많이 보내주셔야 되는데 유튜브로 보내는 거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갑니다. 자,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한
예.
저
곡, 네, 가볼까요? 예, 자,
노래 준비해 주세요.
좋습니다.
노래.
예, 선곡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뭐 제작진들도 너무 노래를
네.
정신이 없어요, 지금.
잘하시니까 깜짝 놀라가지고.
다들.
왜냐면 유튜브에 댓글 달리는 게 지금 이렇게 많은 게 처음이었어요.
예.
예.
자,
아, 미리 지금 분위기 잡고 있는 우리의 성리.
예, 가봅니다.
자, 음악 주세요.
네. 자, 음악 반주 갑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잘한다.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며 눈물 나는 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며 그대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감사합니다.
야, 오늘 아주 흐린 날씨에
멋지다.
와, 진짜.
아, 감동을 안겨주네요.
성리 씨 옆에 있는데, 아, 진짜 사랑에 빠지겠어요.
네네. 네네.
<laughs> 아니, 진짜 이렇게 사람을 막 끌어당기는 힘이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아, 정말, 예. 부르실 때 호소력도 너무 좋은데요.
너무 괜찮아요.
하지만 성리 씨가 트로트 가수로 전향을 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또 트로트 한 곡을 들려주셔야죠, 그죠?
또 트로트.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주현미 선생님의
예.
예.
네.
울면서 후회하네
오.
야, 여자 가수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혹시 그런 적 있습니까?
남자끼로 바꿔서.
울면서 후회한 적 있습니까?
울면서 후회한 적 있어요, 성리 씨?
울면서 후회한 적이 한 두세 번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처음 태어났을 때.
<laughs>
뭐야? 왜 태어나야지 되지 왜
아, 그때.
은근히 또 개그를 또 욕심이
후회했어?
예.
그렇습니다.
있어요.
아, 네네.
조금 더 고급진 개그
예.
예.
저희가
아, 네네.
자,
좀 더
기대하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음악 주세요.
갑니다.
자, 과연 주현미 씨의 노래를 어떻게 소화할지.
네, 다 같이 즐겨주세요.
네.
네.
네. 하트 많이 남겨주세요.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람 사랑의 낙서만 남기고 떠나갔네. 사랑 이렇게도 괴로운 줄 왜 몰랐을까. 빼앗긴 내 마음을 찾을 수도 없으면서 울면서 후회하네. 아, 스쳐만 지나갈걸. 그냥 그대로 있을걸. 당신 앞에 머뭇거리다 내가 미워서 울면서 후회하네.
야, 하트가 쏟아.